대단한 영어 필립 원장입니다. 수능 특강 영어 독해 연습 오 강 이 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을 고르는 겁니다. 자, 이런 문장이 나올, 문제가 나왔을 적에는 각 문장의 핵심 주제나 키워드를 따져보고 어, 다른 문장들과 그 키워드들을 비교하면서 정답을 찾으면 더 효과적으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 문장의 키워드들을 지금 먼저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차이 나는 하나는 또 다른 색깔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셔서 각 문장의 키워드들을 체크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It is possible. That 이하가 가능하다 이런 얘기죠. 그죠? In the context of the political debate. 어떤 맥락이 되겠네요. 정치적인 어떤 논쟁의 맥락에서 television audiences nonverbal behavior. 티비 시청자들의 비언어적인 행위는, 행동은 자, 중요한 단어는 결국 뭐다? 이런 비언어적인 행위가 중요한 키워드로 사용되고 있다는 거죠. 아마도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들의 어떤 반응에. 그러니까 비언어적인 행위들, 제스처나 이런 것들이, 표정이나 이런 것들이 그들의 반응에 영향을 끼친다. 무엇에 대한 반응이냐면 그 후보들의 어떤 행위에 대해서 어, 이 유권자들이 반응을 하겠죠. 그런 유권자들의 반응은 무엇에 영향을 받는다? 비언어적인 행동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일단 그렇게 와닿지 않는 그런 문장이 되겠죠. 그럼 이제 당연히 그런 문장이 오고 나면 당연히 무슨 내용이 온다? <clears throat> 예를 드는 문장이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research indicate. 자, 그래서 연구가 밝히기로 motor, motor neurons and associated cognitive structure. 모터는 운동 이런 뜻입니다. 운동. 그리고 뉴런은 신경의 이런 뜻이죠. 그래서 motor neuron 이러면 운동신경 세포 이렇게 되겠습니다. 한 삼, 사 년 전에 이렇게 모터가 운동의 이런 뜻으로 자주 나왔던 단어입니다. 최근에는 간만에 등장했네요. 그래서 운동신경세포와 그와 연관된 인지적인 structure, 구조는 뭐 하는 경향이 있다? 만들어내는 경향이 있다는 얘기죠. 또 mimic the responses, 흉내낸 반응을 만들어내는 경향이 있더라. 누구를 어디에 대한 반응이냐면 후보의 행동에 어, 흉내낸 반응. 그러니까 후보, 후보가 정치적인 후보가 어떤 반응을 하게 되면, 행동을 하게 되면 그것을 따라하게 된다는 얘기죠. 우리 운동이나 신경세포가 그렇게 구조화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일 번 앞에 문장까지 중요한 단어는 결국 뭐다? Non-verbal behavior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다음 일 번 문장으로 넘어가면 that is, 즉 when seeing a candidate smile. 자, 그래서 후보가 웃는 모습을 볼 때 observers facial muscle. 자, 그 바라보는 시청자의 안면 근육은 이렇게 되는 거죠. react, 반응한다는 얘기죠. 뭐 함으로써 either A or B가 되는 거죠. 웃거나 혹은 preparing to smile, 웃으려고 준비하는 그 둘 중에 하나로 반응을 하게 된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Non-verbal behavior가 뭘로 바뀌고 있습니까? Observers facial muscle, 그죠? 요 단어로 그대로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번으로 가서 Furthermore, research indicates that the authentic smile. 자, authentic은 뭐죠? authentic은 진정한, 진짜의 이런 뜻이죠. 진정한 미소는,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문장 구조가 좀 독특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produced부터 processing까지가 smile을 꾸며주는 분사 구문이에요. 분사구예요. 그래서 만들어진 진정한 smile이 되겠죠. 언제 동안이죠. 온라인, 온라인으로 embedded, embedded는 이렇게 나와 있죠. 구현하다, 구체화하다. 온라인으로 구현된 과정 속에서 만들어진 어, 진정한 미소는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온라인상에서 우리가 이제 특정한 영상이나 뭐 그 후보들 간 토론을 보면서 웃을 수 있죠. 그죠? 그런 것들은 뭐 한다? 기능을 한다는 얘기죠. 무슨 기능이냐? To bias. 편향되게 하다는 얘기죠. bias. 편향되게 하는 기능을 한다. 무엇을? 정보를 편향되게 하는. 근데 요까지 해야 되겠네요. 정보의 어떤 처리 과정을 편향되게 하는 기능을 한다. 어떠한 방식으로? 긍정적인 방식으로. 어디를 향해서? 그 자극을 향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온라인에서 구현된 그런 과정 속에서 만들어진 인공적인 진정한 smile, 이제 smile이 다시 이 non-verbal behavior가 다시 이렇게 연결이 되죠. 그래서 어, 이거 웃는 것 자체도 뭐다? 비언어적인 행위가 되겠죠. 그런 것들이 웃음으로 인해서 뭐다? 이게 어떤 정보를 왜곡시킨다는 얘기죠. 편향되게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bias라는 표현을 썼죠. 편향되게 정보 처리 과정을 편향되게 한다. 어떤 쪽으로? 긍정적으로.
자, 삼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As such, 이와 마찬가지로 the when a candidate on screen, 그 화면 속의 후보가 is seen smile, 보여진다는 얘기죠. 어떻게 웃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면 the partisan audience, 여기 나와 있죠. 당파심이 강한, 그러니까 특정 당을 지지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특정 당을 지지하는 그런 어, 멤버들은, 근데 다시 who라는 관계사 절이 나왔으니까 묶어야 되겠죠. 그죠? 그런 smile, 웃음을 따라하는 당파심이 강한 그러한 청중들 혹은 시청자 멤버들은, 자, 동사가 이제 나옵니다. may construct, 만들거나 혹은 reinforce, 강화한다는 얘기죠. 긍정적인 믿음을 그 후보에 대해서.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Non-behavior, non-verbal behavior가 다시 이렇게 seen, smile 이렇게 또 연결되는, 그래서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있죠. 그 다음 사 번 보겠습니다. It seems that giving voters access to information. 자, 뭐처럼 보인다는 얘기죠. 그러면 주어가 이게 동명사가 주어가 되겠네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주어가 되겠습니다. 음, 여기까지 다 봐야 되겠네요. 더 길게는. 자, 유권자들에게 정보의 접근권을 주는 것은 뭘 통해서? 토론을 통해서. 그 라이벌 후보들 간에서 라이벌 후보, 후보 간의 어떤 그 토론을 통해서 유권자들로 하여금 정보를 접근하게 하는 것은 뭐 할 수 있다? 중대하게 증가시킬 수 있다. 이렇게 얘기죠. 상당히 많이 증가시킬 수가 있다. 뭘? 그들의 지식을. 그리고 또 뭐 할 수 있다? 정치적, 민주적인 참여를 increase, 증가시킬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자, 이 문장의 키워드는 뭐죠? 어, 보시다시피 이렇게 access to information 되겠습니다. access to information. 그런 사람들로 하여금 정보에 접근할 수 있게 하는 거. 이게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까지 얘기한 것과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답이 사 번으로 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문장 alternatively, 그렇지 않으면 when partisan voter mimic the favored uh, candidate's display of dis disgust during an opportune opponent speech 이렇게 나옵니다. 문제 매우 깁니다. 자, 이 당파심이 강한 유권자가 뭐 했을 적에, 흉내를 내었을 때죠. 그죠? 선호하는 후보의 어떤 표정, 그죠? 표정, 표현, 그죠? 그 혐오에 대한 어떤 표현을 어, 따라하게 되면 during the opponent speech니까 상대방 후보가 연설을 하거나 말하고 있을 적에 내가 지지하는 후보가 뭔가 안 좋은 표정을 짓고 혐오스러운 표정을 짓게 되면 그 유권자의 혐오스러운 표현은 따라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 내가 지지하는 후보 혐오 표정을 지으니까 그걸 지지하는 유권자들도 당연히 혐오스러운 표정을 짓겠죠. 그러한 것은 뭐한다? 강화시킨다는 얘기죠. 그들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적 반응을 누굴 향해서? 그 상대 후보를 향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말씀드린 대로 nonverbal behavior가 이렇게 display of a disgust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다 나머지 문장들은 다 노랗게 생각 색칠된 부분들은 어, 어떤 비언어적인 행동들에 대한 어, 같은 의미로 쓰인 표현들이고 사 번만 다른 표현이 쓰였기 때문에 답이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다른 문제에서도 이렇게 키워드 이런 것들 꼭 챙겨 보시고 문제 푸는 습관을 들이면 나중에 어, 무관한 문장 찾을 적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죠.